하는 얘기가 이제 새벽에 일찍 와서 타본다고 얘기해라. 그러면 아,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힘든데요. 아, 그럼 점심 때 점심 먹고 잠깐 타본다 그래도 아, 점심 먹고 졸린데요. 그럼 저녁에 일 끝나고 타본다 그래라. 아, 일 끝나면 집에 가야죠. 일 끝나고 집에 가야 된대요, 여러분들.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그 자리에 지금 자기 본인 또 가고 싶은 사람들이 지금 많은 걸 알고 있거든요. 내가 이 친구 그만두거나 잘리면은 제가 다음 사람 공지 올릴 테니까요. 구독하시고 커뮤니티 계속 시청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틀포크맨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제가 제 채널을 통해서 초보자분들을 연결을 시켜주고 있거든요. 초보 구한다는 기사 자리를. 근데 다들 처음에는 열심히 하겠다, 뭐 시켜만 달라 이렇게 하는데 연결시켜줬더니 그만두고 싶다, 아 이럴 줄 몰랐다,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거기에 대해서 컨텐츠를 좀 다뤄볼까 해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 10분 정도를 연결을 시켜줬거든요. 근데 6명이 그만뒀어요. 6명이. 그 중에 2명은 심지어 기사를 타면서 현장에서 다니면서 쫓겨나고 그러면서 배우고 아주 최고의 조건이었거든요. 월급 한 250 받으면서 그냥 자격증 따자마자 들어갔는데 250 받는데 그건 뭐 차차 얘기하도록 하고요. 아무튼 거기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붙여갖고 컨텐츠를 해볼까 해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우선 제 채널을 통해서 초보자분들을 입문시켜주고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연결만 해주면 열심히 하겠다, 너무 진입이 어렵다, 이게 사실입니다. 사실 저처럼 이렇게 연결만 해줘도 그 안에서 자기가 하는 것만큼 버티고 자기가 깨닫고 거듭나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은 언젠가 저처럼 돼요. 저도 그렇게 작은아버지 덕분에 이쪽 계통에 제가 진입하게 되었는데, 작은아버지는 그냥 연결만 시켜주지 그 안에서 여기까지는 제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제 스스로 여기까지 온 겁니다. 물론 유튜브도 작은아버지 권유로 하게 된 거예요. 작은아버지 원주 포크맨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저도 만약에 그냥 작은아버지 없었으면은 그때 당시 좀 바빠서 작은아빠 없었어도 제가 스스로 진입하려고 했었을 거예요. 그 뭔 얘기냐면 사실 작은아버지의 영향은 작은아버지 일하는 모습을 보고 아 예술이다 느껴서 제가 미술을 못한 그 한이 있어서 아 이걸로 한번 미술을 해보자 해서 그렇게 영향을 딱 받았는데, 그나마 작은아빠가 이쪽 계통에 있으니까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아 여기 친구가 초보기사 구한다는데 들어가 봐라. 초보기사 같은 경우에는 구인구직을 안 냅니다. 왜냐면은 솔직히 현실적으로 부당하거든요. 사실 누가 몇 억 되는 장비를 자격증 막 딴 사람을 갖다가 태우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식적으로 이거 공포를 못하는 거야. 불법이긴 한데 아 근데 초보가 또 필요한데 아 그렇다자니 또 이거 막 태우기는 애매하고 좀 부려먹고는 싶은데 아 이게 좀 알려주는 대가로 열정페이로 해갖고 얘한테 알려주고 싶은데 아 이러면 좀 논란이 되려나. 근데 뭐 안 배우고 싶으면 안 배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부당하다고 생각하면 안 하면 되잖아. 하고 싶으면 하면 되잖아요, 여러분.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누가 뭐 알려준다 그러면 돈 주고서라도 배우는 그게 맞지 않나? <laughs> 그죠?
여러분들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근데 이게 뭐 사회적 인식이 그거 자체가 노동법에 위반된 거긴 한데, 그래도 그런 와중에도 저는 배우고 싶었어요. 저도 월급 되게 조금 받고 배웠습니다. 그래도 월급 받으면서 처음엔 초보 때 일했긴 한 게 운이 좋았던 거죠. 저는 처음에 120 받았습니다. 120. 횡성에서 공투 120 타면서 배웠어요. 근데 마침 또 저 배울 때 엄청 바빴어요. 이게 저한테는 작은아빠의 영향은 굴삭기 해야겠다는 영향밖에 주지 않았습니다. 뭐 작은아빠 들으면 서운해할 수도 있는데 뭐 작은아빠가 있어서 마음이 편한 것도 있긴 합니다. 근데 그 외에 진입은 좀 다른 영역인 것 같아요. 내가 노력하면 충분히 진입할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초보 자리 같은 거는 보통 주변 사람으로 통해서 TO가 납니다. 공식적인 구인구직에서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주변에 장비하시는 분들이나 저한테라도 얘기해 주세요. 초보 기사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저한테라도 얘기해 주세요. 연결시켜 드릴게요. 대신 저는 거기까지만이에요. <laughs> 연결고리를 주변에 얘기해요. 저도 주변 형들이 야, 좀 열심히 성실하게 할 월급기사 구해줘라. 근데 아, 일은 좀 못해도 돼요? 아, 일은 뭐 배우면 되지. 뭐 일이 다 못하지 누구나 뭐 바로 잘 하겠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형들도 일에 배우면 되지 이렇게 나와요. 얼마나 좋아요. 저랑 타이밍이 맞으면 제가 연결시켜 드릴게요. 잠깐 제 얘기를 하자면 작은아버지가 저한테 연결을 시켜줬지만 근데 저 어차피 운이 좋았어요. 엄청 바빴어요. 그냥 난 힘들다고 느낄 새도 없이 바빴어요. 너무 힘들었죠. 근데 또 자고 아침에 또 가서 출근하고 일하고 그 상태로 그냥 참는다고 하기보다는 그냥 저를 위해서 했어요. 그냥 계속 거듭나야죠. 저를 위해서 계속 발전해 나가는, 그러려고 노력했어요. 최대한. 그러니까 저는 제 눈치를 많이 봤어요. 내가 30대나 40대여도 그 전에 20대인 나를 후회를 안 하게끔 30대 40대인 나를 내 눈치를 엄청 봤어요. 남 눈치를 안 보고 남이 하는 말도 그냥 좋은 말 있으면 좋다거나 듣고 그렇게 연연하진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또 본인 눈치를 보세요. 나중에 내 자신이 과거의 나를 둘러봤을 때 부끄러울지 안 부끄러울지, 후회를 할지 안 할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남이랑 비교하고 남 얘기 듣는 순간 불행해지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MZ나 20대 분들이 지금 진입을 하는데 대부분 주변 사람들은 비교해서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그 10명 중에 한 두 분은 아, 여기서 이렇게 개고생할 바에 그냥 편의점 알바하는 게 훨씬 더 돈을 많이 버는데 이쪽으로 다가가. 여러분들 잠깐 얘기를 하자면 굴삭기를 돈 벌려고 진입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진입 못해요. 남들이 봤을 때 60만원, 70만원 버네, 80만원 버네, 그게 바로 될 줄 알죠? 그렇게까지 시간도 걸리고 그 사람 나름대로 열심히 한 거를 안 보잖아요. 결과만 보잖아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 그걸 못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돈 벌려고 아 나도 굴삭기 해야겠다 진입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진입 못해요. 배워서 그 정도까지 경지에 올려야 되는데 누가 자격증 딴 사람 갖다 바로 장비를 태우겠어요. 그러니까 그 과정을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시간과 돈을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로 일을 좋아해야 돼요. 일 자체를 좋아해야 돼. 흙 만지고 장비 조종하고 조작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누가 가서 공짜로 일해달라 그래도 가서 해줄게요. 이 정도 마음이어야 돼요. 왜냐면 장비만 타볼 수 있으면 그 정도 마음으로 배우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도 될까 말까요. 일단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나중에는. 어쨌든 처음에 그렇게 진입해서 남들과 비교하고 아 이거보단 더 벌 텐데 비교하다가 그 친구 주변 사람들 말 듣고서 나오는 거지. 아 너 거기서 그렇게 개고생하지 말고 일로 와라. 당장에 앞만 보지 말고, 그렇다고 꼰대처럼 먼 산을 보면서 뭐 버텨라 아프니까 청춘에 이런 소리도 안 할게요. 그냥 본인 눈치를 보세요. 본인 눈치. 나중에 본인을 되돌아봤을 때 본인의 눈치를 보시면 내 자신의 눈치 비교하지 마시고, 남들과 비교하는 순간 불행해집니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러니까 세상에는 당연한 이치가 몇 가지가 존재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당연함은, 그러니까 살을 빼려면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는 거, 고통을 감내해야 된다는 건 당연하다 생각해요. 그리고 돈을 벌려면 고생을 하고 힘든 것도 당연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돈을 빌렸으면 돈을 갚아야 된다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 당연한 것들이잖아요. 장비도 하려면 당연히 고생해야 돼요. 당연히 처음에 배워야 되고, 당연히 그 누구도 자격증 딴 사람을 갖다가 2억짜리 3억짜리 장비 안 치고 싶지 않습니다. 그 차주분이 그런 거 저런 거 다 감수하고 초보 기사를 구하면 당연히 삽질을 하든 어떤 일을 시키든 장비 조금 태워주든 많이 태워주든, 장비를 많이 안 태워줘요. 노가다를 너무 많이 시켜요. 돈을 조금 줘요. 이런 거를 다 당연히 감수를 해야 돼요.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떨지 몰라요. 근데 뭐 이치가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이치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는 거기에 대한 동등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뭐 요즘 애들은, 아니 제가 또 요즘 애들이라 그러면 이상하잖아. 이 20대 분들은 진입을 해서 너무 따지는 게 많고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요. 공짜로 이걸 얻으려고 그래. 본인이 책임지긴 또 싫고, 본인이 100kg예요. 살 빼고 싶어해. 그래서 PT까지 끊어줬어. 돈 주고. 아 막 하루 다니고, 아 너무 힘든데, 아 하지 말까, 아 이틀 다니고, 아 안 다닐래요. 그런 거랑 뭐가 달라요? 살 빼고 싶으면 끝까지 꾸준히 다녀야죠. 꾸준히. 그것도 PT까지 금액까지 끊어줬으면. 저도 10분을 입문을 시켜줬는데 6분이 서론에 말했듯이 뭐 여러 이유로 다 그만뒀어요. 근데 그만둘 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통보하지 말으세요, 여러분. 그만둬도 좋아요. 근데 통보만 하지 마세요. 아 저 내일부터 안 다닐래요. 못 다녀요. 잠수 타고 통보만 하지 마세요. 그게 뭐 무책임한 행동이에요. 완전 본인만 생각하는 거지. 그게 그냥 말해도 안 때려요. 안 죽어요. 미리 말해도. 근데 왜 미리 끙끙 앓고 있다가 왜 통보를 해요 다들? 저도 장비 살 때 6개월 전에 얘기했었어요, 차주한테. 그랬더니 막 막더라고요. 근데 한 3개월 2달 남기고 계속 제가 넌지시 까먹을 만하면 얘기하고 까먹을 만하면 얘기해주고 이랬거든요. 오히려 그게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야지 그 사람도 대비를 하지. 내가 나가면 3개월부터 그냥 얘기를 해주세요. 그만두고 싶으면 최소 한 달이나 넉넉히 3개월. 근데 뭐 통보하고 나갔는데 그 6명 중에 1명은 지금 조건도 좋아요. 장비도 타볼 수 있는 여건이고 장비도 많은데 들어갔어요. 차주한테 제가 일 끝나고 타볼 수 있으면 타봐도 돼요 물어보면서까지라도 탈 수 있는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전화가 온 거야. 아 리틀포크맨 이게 맞아요? 여기 너무 힘든데요. 아 이게 맞나요? 이러길래 제가 어떤 조건이에요 물어봤어요. 일단은 최저시급은 받아요. 아 그럼 장비가 없나요? 아 장비도 있어요. 3대 있어요.
더블 공투 두 대 이렇게 있어요. 오, 근데 뭐가 문제죠? 아, 근데 뭐 분리수거 시키고, 아, 뭐 사무실 청소나 시키고, 아, 그러는데, 아, 이게 맞나요? 이제 4일 됐거든요. 아, 일단 거기 들어가셨으니까 장비도 있으니까 사장님한테 물어보셔서 그 장비 타본다 그러고 하셔라. 제가 이런 것까지 알려줘야 되냐. 아, 그래도 돼요? 이래서. 그리고 차주한테 얘기해서 새벽에 좀 일찍 와서 장비 워밍업 삼아 좀 해보고 그리스도 좀 주고, 제가 이런 것까지 알려줘야 돼요, 여러분들. 점심때 조금 타보겠다고 같이 쫓아가서 타보겠다 그러던지, 아, 막 삽질만 시켜요. 그럼 삽질 하다가 장비 좀 쉬고 있을 때나 뭐 단도리 같은 거 정리 작업할 때 그 최대한 그 배우고 싶은 마음이 맞나 모르겠어요. 최대한 타보려고 그러고 본인이 조금만 노력하면 충분히 빠바바 배워서 올라올 수 있는 자리인데 이런 생각이 안 드나? 그렇게 들어가고 싶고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한 사람들이 들어가서, 사람들이 아니라 그 친구 얘기하는 그 친구가 들어가서 하는 얘기가 이제 새벽에 일찍 와서 타본다고 얘기해라. 그러면 아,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힘든데요. 아, 그럼 점심 때 점심 먹고 잠깐 타본다 그래도 아, 점심 먹고 졸린데요. 그럼 저녁에 일 끝나고 타본다 그래라. 아, 일 끝나면 집에 가야죠. 일 끝나고 집에 가야 된대요, 여러분들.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그 자리에 지금 자기 본인 또 가고 싶은 사람들이 지금 많은 걸 알고 있거든요. 내가 이 친구 그만두거나 잘리면은 제가 다음 사람 공지 올릴 테니까요. 구독하시고 커뮤니티 계속 시청해주세요. 진짜 이 사람이 이런 것 같습니다. 진짜 앉고 싶으면 눕고 싶고 눕고 싶으면 자고 싶은 게 사람이 참 간사하죠. 막상 진입하기가 본인이 노력해서 힘드니까 나한테 부탁해서 들어왔는데 이제 여기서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 거야. 진짜 본인이 하고 싶으면 저런 넓은데 혼자 일하고 있는 장비한테 가서 커피나 장갑이나 담배나 사들고 가갖고 아, 저 좀 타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라도 하겠다. 나 같으면 진짜로 장비를 배우고 싶은 게 맞나 싶습니다. 저희 기성세대 장비 앞전 세대 하시는 분들이 아, 우리 막 경쟁자를 진입시키면 어떡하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돼요. 대부분 그냥 벌써 봐봐요. 10명 해줬는데 6명이 그만뒀잖아요. 대부분 그만두고, 그리고 어차피 아시잖아요. 형님들도 또 어디서 그만두고 어디서 못 버티고 어디서 결국에 망가질지. 그리고 1인 차주가 경기가 안 좋지 장비 여러 대 갖고 영업하시는 차주분들은 기사가 필요합니다. 제 주변을 보더라도 장비 여러 대 갖고 계신 분들은 기사가 좀 많이 필요해요. 그분들은 영업에 100% 집중할 수 있어갖고 일을 좀 많이 따오는 편입니다. 어떻게든 자기 있는 장비를 굴려야 되니까. 그리고 기사도 초보라도 구해요. 근데 이런 걸 공지를 못하니까 저한테 부탁하는 경우도 많고 주변 장비하시는 1인 차주하는 형님들한테 초보 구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TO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필요해요. 경기가 없고 일도 없는데 기사 자리가 많다니 그게 무슨 소리나요? 그 소리가 이 소리입니다. 1인 차주분들은 어차피 일도 해야 되고 영업도 해야 돼갖고 어중간합니다. 근데 장비 여러 대 갖고 계신 분들은 기사 태우고 본인 100% 영업에 집중을 하면 되는 부분이어갖고 그걸 본인이 장비도 타면서 적절히 돌리죠. 그래서 기사가 좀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1인 차주인 저 입장에서도 그런 여러 대 가지고 운영하시는 분들이 저희 입장에서 좀 부담이 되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1인 차주 그리고 장비 여러 대 갖고 있는 차주분들 이렇게 한 단계 정도 높습니다. 그분들이 현장 치고 나가는 스케일 자체가 틀리고, 그리고 100%의 에너지를 영업에 뛴다는 거는 우리는 50%, 30%, 10% 쓰기도 힘들어요. 그냥 일 가서 일을 잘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돌아쳐요. 와, 돌아치고 술 마시러 다니고 그거 어떻게 이겨요. 일 아무리 잘해도 영업 치고 들어오시는 사람 있으면 그거 진짜 애매해요. 이 이야기는 제가 회원 전용으로 따로 얘기하도록 할게요. 제 주변 형님들도 있기 때문에 그 형님들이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닌데, 또 이런 자세한 장비 계통의 딥한 부분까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하신 다음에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그 10명, 그 10명 중에 6명은 저한테 깨달음을 많이 주네요. 배울 점이 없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4명, 4명은 진짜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제가 밟는 그대로 잘 밟고 있습니다. 혹시 그 4분이 제 영상을 보시면 제가 그분들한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하시더라도 지금처럼 꾸준히, 한마디로 존버라고 하기보다는 그렇게 꾸준히만 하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디폴트를 꾸준히 성실하게로 가고 한 1년 정도를 해보면서 본인이 거듭나야 돼요. 발전이 계속 있어야 돼요. 월급이 올라간다든지, 그냥 일을 좀 차주가 일을 좀 보내서 내가 장비를 좀 많이 타볼 수 있는 포지션까지 왔는지, 이거를 꾸준히 올려요. 한 6개월이 걸리든 3개월이 걸리든 1년이 걸리든 간에 어쨌든 어제보다 나은 내일의 내가 돼야 돼요. 어쨌든 어제보다 나은 오늘의 내가 돼야 돼요. 항상 매일 계속 막 삽질하라 그런다고 삽질하지 말고, 감자 깎고 오라고 시켜도 감자만 깎지 말고 감자 깎은 다음에 요리사들이 썰기 좋게끔 이렇게 썰어도 줘보고, 그러다 욕먹으면 아 이렇게 하면 욕먹는구나, 그럼 저렇게 해볼까? 이렇게 또 요리하기 좋게끔 이렇게 잘랐더니 좋아하고, 그럼 계속 이렇게 잘라서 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하나를 시키더라도 그냥 실패해도 되니까 그냥 뭐든지 해보세요. 그냥 야 너 삽질해, 삽질하지 말고, 너 이거 해, 그것만 하지 말고. 삽질해 시켰을 때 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편하게 일할까, 어떻게 하면 장비가 편할까, 어떻게 하면 이 나중에 일이 편할까, 뭐가 편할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거듭나세요. 그러면서 경험을 해보고, 아 이렇게 했더니 혼나는구나, 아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아 저렇게 하니까 혼나는구나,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걸 최대한 많이 싸세요, 초보 때. 아시겠죠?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면 다행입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수만 명, 수천 명이 저를 싫어해도 제 영상을 보는 그 어느 한 명이 도움이 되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게 한 명이라도. 제가 여러분들을 다 만족시킬 수도 없고, 다 저를 좋아하게 만들 수도 없고, 다 내 뜻대로도 안 되고, 뭐 이것저것 해보려고 그러는데 다 또 잘 안 되고, 원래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애늙은이 다 됐어요, 애늙은이. 근데 그 네 분은 거듭나려고 노력을 하면서 본인의 시간, 본인의 자산을 최대한 축적을 하세요. 본인 열정페이 쓰잖아요. 물론 그분들도 돈을 받고서 하고 계세요. 지금 요즘은 기본적으로 돈은 주는 것 같아요. 최저시급이라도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라도 지금 구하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기사가 그만큼 없어요. 대부분 스페어를 타지. 이 기사 스페어 차주 영상은 제가 오른쪽 상단에 띄워놓을 테니까 그 영상 따로 만든 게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쪽에서 자세히 설명 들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기사가 귀하다 보니까 그렇게 육성을 해서 만듭니다. 도망갈 각오로 하더라도, 도망가더라도 그 각오를 짚고 가르쳐요. 그런 차주분들이 곳에 계십니다. 그 네 분 거듭나려고 하다가 자기가 1년 동안 발전이 없고 바뀐 게 없다 싶으시면 그때 가서 포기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아마 그렇게까지 그 경지까지 올라서 나와서 다른 걸 하셔도 뭐든지 다 잘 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1년 동안이든 6개월 동안이든 굴삭기 계통에서 이렇게 배우시면서 다른 것 쪽으로 눈이 떼어질 수도 있거든요. 나중에 그쪽으로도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냥 굴삭기를 하려고 진입했는데 다른 쪽으로 눈이 띄어서 다른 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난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굴삭기 하려고 진입했는데 차주가 갑자기 기사가 있었는데 그만두는 바람에 내가 임시 사장이 돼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어디 취직을 했는데 사장이 바빠. 내가 사장 역할을 해야 돼. 뭐 배우지도 않았는데 내가 사장이어야 돼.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가 다 해야 돼. 힘들어. 그만둘래. 20대들이 그래요. 요즘 20대 추세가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여러분들. 사장이 없으면 야, 이거 기회다. 대신에 사장이 모든 걸 감수하면서까지 맡기겠죠? 이것저것 해볼 것 같아. 욕먹고 실패하더라도. 야, 너 왜 그렇게 했어? 아, 이렇게 해도 될 줄 알았는데. 그러면 딱 결국에 책임은 최종 사장님이 책임을 지는 거니까. 나는 이것저것 다 해볼 것 같은데. 아무튼 내부는 거듭나는 게 안 보인다 싶으면 그만두세요. 그건 포기한 게 아니라, 포기라고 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해봤는데 안 됐다라고 볼 수 있죠. 아, 나는 최선을 다해서 했어. 근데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 나이 40, 50 먹고 국가대표 축구선수가 되려고 그래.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잖아. 아예 안 될 것 같진 않잖아요. 제가 나이 30인데 이제 와서 국가대표가 되려고 그래. 제가 지금 국가대표 축구선수가 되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본인의 상황에 굴삭기를 입문하는 게 그 급으로 말이 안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나이 40, 50 먹고 국가대표 축구선수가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과, 아, 나 40, 50 먹고 굴삭기 진입할 수 있을까요? 어떤 분들한테는 국가대표급으로 불가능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 거죠. 기존에 축구선수 해왔던 사람들은 국가대표 주민규 공격수처럼 늦게라도 국가대표 착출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제일 맏형으로 알고 있거든요. 34세인가 그런 것 같은데 33세인가? 그건 가능하죠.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한테는 아예 불가능한 얘기잖아. 그러니까 본인의 상황, 처한 상황을 잘 돌아보고 진입하려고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진입하실 때 잘 생각해 보세요. 아예 불가능한데 진입하려고 그러면은 시간 낭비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젊고 이거 되겠는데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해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끝까지는 발전이 없을 때까지. 저도 지금 발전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하고 있고 발전하려고 거듭나려고 노력하고 있고, 어제보다 더 좋은 나의 모습 계속 거듭나려고 하면 돼요. 그게 멈추면 그때 포기하셔도 돼요. 전 포기란 단어가 제일 싫어합니다. 그때 그만두셔도 돼요. 거듭나는 게 안 보일 때까지는 최소한 노력을 해보세요. 그러려면 뭐 1년이 걸리든 한 달이 걸리든 얼마나 걸리든 간에 이래갖고 발전이 없다, 이래갖고 안 보인다, 그때까지 해보세요. 네 분 화이팅 하시고, 그 네 분은 다음에 시간 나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대한민국의 모든 굴삭기 초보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굴삭기 계통의 미래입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이제 기성세대 분들이 은퇴하시면 현장에서 젊으신 분들을 많이 찾는데 일 좀 못하더라도 젊은 친구 보내줘 잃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이제 대규모 현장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나이 제한이 있고요. 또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